안녕하세요. 옛날에 간식거리가 없을 때 겨울철에 무를 구덩이에다가 보관하다가 출출하면 구덩이에 가서 물을 꺼내다가 물을 먹던 시절의 추억이 떠올라 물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릴 때 긴 밤을 화롯불에서 옛날 이야기 들으면서 이렇게 물을 야식으로 먹으면서 긴 밤을 지내던 적이 있었습니다. 오늘도 긴 겨울밤 컴퓨터 앞에서 작업을 하다가 약간 출출해서 냉장고에 있던 무를 발견하고 옛날 생각이 나서 옛날처럼 한번 먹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껍질도 이렇게 이로 까 먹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
옛날에 개콘인가에서 갈갈이가 무를 갈궈 먹던 <laughs> 생각이 좀 납니다.
한 40년 전, 한 35년 전만 해도 시골에서는 먹을 것이 별로 없었고, 가을에 추수한 무나 고구마 그런 것을 이렇게 잘 저장하다가 긴 겨울밤 출출할 때 고구마를 썰어서 화롯불에 구워 먹기도 하고, 이렇게 무를 통째로 먹을 때도 있습니다. 근데 무를 먹으려면 밖에 무를 구덩이에다가 묻어놨던 거를 꺼내 와야 되는데, 추운데 또 약간 집에서 좀 떨어진 곳에 많이 묻어 놓다 보니까 그 무를 꺼내 걸어 갈 때 좀 무서워서 누나나 그다음에 동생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갔다 오기를 한다거나, 그다음에 이게 <clears throat> 무를 구덩이에다 파놓고 이렇게 비닐하고 이렇게 좀 흙을 좀 도톰하게 해놔야 무가 얼지 않기 때문에 그 구덩이에 이렇게 좀 지푸락지로 이렇게 똘똘 말아서 구멍을 막아 놓거든요. 그럼 그 구덩이에다가 뾰족한 쇠로 된 그 봉이 있어요. 그 봉을 이제 찔러 가지고 이렇게 물을 끌어올려야 되는데, 춥다 보니까 그 물을 <laughs> 이렇게 찍어 가지고 올리기가 굉장히 좀 힘들죠. 왜냐면 꼬맹이 막 한 10살, 열 뭐 두세 살 요때 그런 것들을 했으니까. 지금 한 3, 40년 전 옛날 생각이 납니다. 그때는 전기불도 없어가지고 촛불하고 이렇게 호롱불로 이렇게 뭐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불을 비치던 시절이라, 지금같이 이렇게 뭐 전기와 뭐 컴퓨터, 냉장고, 예, 저는 아주 시골에서 전기가 없던 시절에 그 학창 시절을 좀 보냈거든요.
제가 입이 좀 큰가 봅니다. 지금 이 무를 세 바퀴를 껍질을 벗긴 거를 한 입에 물고 있다가 이렇게 뱉었는데 어느 정도 지금 다 먹어가고 있습니다. 무를 이 정도 먹으면 약간 속이 쓰리다고 해야 되나 애리다고 해야 되나, 좀 무를 많이 먹으면은 속이 이렇게 편치는 않습니다. 근데 무가 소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아마 제 또래 되는 분들 또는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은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먹는 무에 대한 추억이 거의 다 있으실 거예요. 더군다나 저는 강원도 쪽이라 이렇게 뭐랄까 춥고 좀 그래서 특별한 과일도 별로 없었어요. 예를 들어서 지방 같은 경우는, 예를 들어서 뭐 상주 같은 경우는 꽃감이 유명해서 겨울에 꽃감을 먹을 수 있다거나, 또 다른 지역은 뭐 호두라든가 뭐 이런 게 있었겠지만, 저는 아주 강원도 산골짜기라 그다지 먹을 게 별로 없었습니다.
그 다음에 간식거리가 이제 여름에 이렇게 칡넝쿨이 있는데, 겨울에 그 칡넝쿨이 다 이제 말라 비틀어지면 그 땅을 팔면 칡뿌리가 굉장히 큰 칡뿌리가 있어요. 그럼 그거를 이렇게 썰어서 말렸다가 차도 끓여 먹고, 그거를 이렇게 씹으면 껌같이 이렇게 씹어서 이렇게 입이 심심한 거를 이렇게 좀 달래주던 것도 있었어요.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칡을 한번 구해서 먹어볼게요. 이쯤 먹으면 이제 트름도 슬슬 나오죠. 이 물은 저희 어머님께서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신 거라 끝까지 다 먹어야겠죠. 이렇게 시골에서 어릴 때부터 자연에서 나오는 거를 먹고 크다 보니까 제가 올해 나이가 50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좀 건강한 것 같고요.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아침 6시에 자서 9시 정도쯤에 일어났고 지금도 2시 40분입니다. 새벽.
제가 <clears throat> 거의 30년간을 일주일에 하루 이틀 빼고는 매일 20시간 정도를 눈을 뜨고 살았어요. 근데도 아직 멀쩡합니다. 제가 담배는 안 피고요. 술은 그냥 맥주 2캔 정도? 예, 피로 회복제죠. 제가 학교 다닐 때 운동을 했는데 저희 감독님이, 제가 자취를 했거든요. 저희 감독님이 피곤하면 슈퍼에서 막걸리 하나 사서 먹고 자라고 했어요. 그러면 피로 회복도 되고 영양 보충도 된다고 해서. 근데 제가 막걸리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몇 번 먹다 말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양 부족해서 그런지 키가 안 컸어요. 키가 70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중에서 소화가 안 되는 분이 계시면 약을 드시 마시고 물을 한번 드셔보세요.
예, 오랜만에 통무 하나를 감쪽같이 해치웠습니다. 3, 40년 전에는 이게 거의 야식에서 매일 밤 먹던 무였는데 오랜만에 무 하나 먹으면서 3, 40년 전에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나름 힐링도 되고 무 덕분에 오늘 밤에는 소화도 잘 될 것 같아요. 여러분께 가끔 새로운 것을 먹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통무 하나를 먹어치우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